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이제 뭘 해볼까 하냐면은 이제 갑자기 또 생각이 난 건데 무교돌이로 과연 어느 정도 스펙까지 올릴 수 있을까? 무교돌이 극스펙. 그러니까는 이제 가위를 사용 안 하고 약간 무스펠 세트 이런 거 써가지고 이제 창고로 아이템들을 다 옮겨주면서 검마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사실 원래 시작은 검마 잡을 수 있을까로 시작을 한 건 아니었어요. 이제 그 우리 칠흑들이 가격이 되게 비싸다 보니까 거공 1000억일 때 야 이렇게 하면은 무교돌이 만들어가지고 막 캐릭터 늘리면은 거공 일주일에 한 개씩만 먹어도 진짜 개이득 아니냐, 한 캐릭터 100개 만들어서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계산 한번 해보자 하고 지금 거공이 150억이 됐어요. 벌써 한 1년 가까이 지나버렸죠. 그래도 뭐 지금이라도 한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는 무교돌이로 어느 정도 스펙까지 땡겨올 수 있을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예, 어떤 이제 유저분이 한 분이 스펙 시뮬레이터를 만들었어. 제일 무난한 소마. 요즘 또 리마스터된 소마 있으니까 소마 한번 해볼까? 소울마스터 두손검 해주도록 하고 일단은 아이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순서대로 한번 봐야 되는데 모자 같은 경우에는 무스펠 hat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상의도 이제 무스펠 한 벌옷. 이게 원래 상의 하의 같은 경우에는 따로 놀12를 착용할 수 있는 이제 100렙제 장비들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거보다 조금 더 세질 수 있는 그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스펠 세트로 일단은 볼게요. 그 다음에 글러브도 무스펠 글러브, 신발도 무스펠 슈즈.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이제 망토 같은 경우에는 펜셀 망토 할 거예요. 아니 펜셀 망토는 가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할 수 있지만은 퍼이노를 쓰면은 추업은 없지만은 가위 안 쓰고 옮길 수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펜살리를 망토를 씁니다. 왜냐하면 무스펠 망토가 없죠. 자, 반지류는 어떻게 가냐면은 예, 반지류 같은 경우에는 존나 어이없겠지만 연반 3개 껴야 됩니다. 자, 연금술사의 반지. 그 다음에 한 자리는 시드링 할게요. 한 자리는 시드링 넣긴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완전 영교불인 애들은 어쩔 수가 없긴 해요. 하트는 일단은 없는 상태로 한다고 해보자. 훈장은 MVP red로 갈게요. Born to be red. 칭호 같은 경우에는 메이플을 잘 안 하는 교환이 되는데 그냥 MVP red를 쓰는 게 낫겠지. 자, 무기는 자이힌 무기. 그 다음에 보조 무기는 이볼빙 보조 무기. 자, 그럼 일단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아이템들은 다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주문서 강화 총 수치를 넣어주면 되는 거지. 스타포스가 아니라 얘네들은 이제 전부 다 놀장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펜살 케이프 22성, 그 다음에 무스펠 놀12, 놀12, 놀12 이렇게 발라주고요. 자, 그러면은 주문서 총 강화 수치를 봐야 되는데 전부 다 엔드급 풀작으로 가자. 덱스 넣지 말고요, 여러분. 66작 하자 그냥. 그러면은 54, 54죠?
뭐 엔드급으로 보는 거니까는 뭐 나쁘지 않죠. 자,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봐. 이게 추가 옵션을 이론상 거의 최대 추업에 비슷하게 넣어야 되지 않을까? 보자. 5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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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단계 4개 붙일 수 있잖아요. 야, 근데 그거는 너무 이론상 엔드급이긴 한데 좀 6% 정도로 타협을 할까? 기다려봐. 그러면은 최대 스펙은 49 더하기 28 더하기 28까지 나오는 거잖아. 105에 7%까지 나오네? 오케이, 105에 7%로 갑니다. 그러면은 자, 추업은 105에 덱스 28에 all stat 7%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펜슬 케이프는 추업 안 넣을게요. 그 뭐야, 이거 퍼이노기 때문에 펜슬 망토는 추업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추업 붙으면 가해 붙지 않냐? 무스펠은 가해도 안 붙죠. 그러니까 드랍 될 때부터 이런 추업이어야 돼. 이거는 환불 돌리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 파밍을 함부로 해가지고 드랍 될 때부터 이런 추업이어야 돼. 자, 잠재는 그러면은 윗잠은 보겠습니다. 윗잠은 36%. 그다음에 AD가 75로 보자. 36%에 75. 예, 53% 보도록 하겠습니다. 53%. 그 다음에 글러브는 크뎀 크뎀 크뎀, 그 다음에 AD 크뎀 크뎀 힘 5% 이렇게 가자. 딱 크뎀 30%에 힘 5%죠? 예, 크뎀 30%에 힘 5%. 예, 사실 이론상이잖아. 이론상. 만들기는 좀 애매하죠. 이제 다음은 봅시다. 이제 월묘 견장. 월묘 견장이 어펫이 2거든? 그 다음에 이게 스타포스가 몇 성까지 되냐? 5성이죠? 기다려봐. 이게 황금망치가 포함이 안 된 건가? 그렇네. 황망이 포함이 안 된 걸로 나오네. 이거 황망을 어펫이 군대 황망을 여기에다 다 붙여야 되네. 오케이, 알았어. 그럼 여기에다가 66씩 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힌 같은 경우에는 놀장으로 해야 되겠죠? 별개수 놀 12. 이볼빙 보조무기는 안 됩니다. 예, 강화 없고요. 자, 그러면은 무기 추업 한번 볼까요? 자이힌 같은 경우에는 1추업이 48이네요. 보공댐퍼 힘까지 그렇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all stat 7% 넣어주고 보공을 넣어야 되는데 보공을 그냥 잠재 쪽에다 넣을게요. 여기 없네요. 주문서 강화 총수치인데 이거 매지컬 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24, 24, 24, 24, 88 들어갈게요. 다음은 보자. 이제 잠재를 또 다시 넣어야 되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는 봅시다. 다음 부분들은 아케인 심볼 레벨 20레벨, 세르니움 이게 레벨 275를 할 거니까는 일단은 오디움을 3레벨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아르크스를 한 6레벨만 넣을까? 아르크스 6레벨, 세르니움 한 8레벨 정도로만 넣어 놓읍시다. 33 풀세트로 갈게요. 33, 33, 33. 이거 세트 요가 어떻게 되냐? 뭐 아무거나 넣어. 위대한 진일라 소울 옵션 3%. 기본 스탯까지 넣어주면은 그러면 Deadly Instinct를 넣어주고 이렇게 하도록 하고, 예, 어빌은 그냥 그런갑다 하세요. 그 다음에 유니온 공격대원 효과 와헌을 200을 넣읍시다. 야, 이거 하나하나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남는 거는 법지에다 넣어. 뭐 별 의미는 없지만. 자, 그럼 이제 농장 한번 해볼게요. 자, 보너스 스탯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오케이. 자, 이렇게 놀장 보너스 스탯 다 넣어주면은 드디어 50,324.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소울마스터가 50,324를 달성을 해줬고요. 자, 그러면은 이 경우에 환산 스탯은 과연 얼마나 될 것인지. 45,274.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4.6 정도 되고 우리 주stat 한 5만 정도 되고 지금 하드 윌까지 솔플이 된다. 기다려봐. 검마 한번 볼까? 검은 마법사. 자, 검은 마법사에서 환산 스탯 44,091이니까는 파티 격은 충분하고요. 일단은 하드 듀켈 솔플 가능. 카더스크 솔플 가능. 예, 아니 검마 간든 거지. 검은 마법사 솔플 기준 36%니까는 6인 경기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죠. 4.4면은 가기도 힘들겠다고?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되게 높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이 정도면은 진준도 솔플이 다 됩니다. 무릉 한번 볼까요? 무릉이 이제 한 58층, 예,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어쨌든 간에 뭐 된다는 것만으로도 중요한 거지. 야, 근데 그게 그런 식으로 나오면 안 돼. 야, 58층이면 요새 누가 검마를 껴주나 씨, 그러면 어쩌라고. 예, 약간 뭐 그렇습니다. 이게 완전 찐 무교 아이템이거든요. 예, 찐 무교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가위를 사용하지 않고도 레벨 275에 포스 넣고 코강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탈 웬투스 배지에 성배 60에 6% 정도 되는 것만, 엠블럼은 0 12%에다가 이제 방무 15% 이 정도 넣어주면은 충분히 가능은 하다. 엔드급 무교템으로 어느 정도 스펙이 나오는지 궁금하셨을 분들께 예, 조금 알려드렸고요. 여기에서 기대비용 계산해 볼까요? 기대비용 계산하면은 몇백억 나오지 않으려나? 슉슉. 무스펠 hat 같은 경우에는 놀장 12성을 치는 거는, 놀12 치는 거는 뭐 그렇게 돈 많이 안 들죠. 놀12 치는 거 그냥 넉넉 잡아서 한 200만원 잡고, 추가 옵션 저 정도짜리 아이템을 산다고 가정해야 돼. 매물이 나왔다고 가정하기. 노작 가격을 한번 얼마나 잡을까? 노작 가격 200만원 잡을까? 그 다음에 작하는데 500만원, 500만원으로는 안 되겠다. 작당 500이라고요? 그래? 66 리턴 작당 500이야? 자, 66 리턴 5천만원. 윗잠 같은 경우에는 힘 36% 한번 볼게요. 평균치가 25억 매수 1억 6,500만원. 자, 그 다음에 additional 한번 볼게요. additional은 생각보다 그렇게 빡세지 않을 수도 있어요. 4,600만원이네요, 평균치로 따지면은. 자, 오케이. 그러면은 무스펠 hat 제작 비용입니다. 자, 무스펠 hat의 기대값은 2억 6,500. <laughs> 요 정도가 나오고요. 이거 나머지를 다 해봐야 될까? 자, 한 100억에서 한 120억 정도 들겠네요. 중요한 거 메소 아님. 자, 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풀 무교 세팅으로 검마 격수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고요. 회수 몇 년 걸리냐고요? 진준도까지 솔플한다고 치면은 한 달에 200억씩 번다고 쳤을 때 한 달에 그러면은 60만 원이니까는 보자, 100억을 1200만 원으로 나눈다고 쳐보면은 나누기 12 해주면은 69.4년! 275 20캐릭 있다는 가정하에 70년 걸린다. 그냥 검마 솔격 48개 만드는 게 더 쉽겠다. 그치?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